이천이십육 년형 KLTV 백팔십이는 대한민국이 미래 전장에서 요구되는 기동성과 생존성을 동시에 갖추기 위해 개발한 차세대 경전술 차량입니다. 기아가 주도적으로 개발하고 방위산업체들과 협력하여 만들어진 이 차량은 기존의 노후화된 전술 차량을 대체하며 다양한 임무 수행에 최적화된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KLTV 시리즈는 이미 국내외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이천이십육 년형 KLTV 백팔십이는 최신 기술과 개량 사항이 반영된 진화형 모델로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향상된 방호력입니다. KLTV 백팔십이는 소총탄 및 포탄 파편으로부터 승무원과 탑승병력을 보호할 수 있는 장갑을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으며, 필요에 따라 추가 장갑 키트를 장착해 더 높은 수준의 방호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현대전에서 위협이 되는 급조폭발물, 즉 아이이디에 대한 대비도 강화되어 있어 불규칙 전투 상황에서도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기동성 또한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고성능 디젤 엔진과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험준한 산악지대나 사막, 혹은 눈 덮인 지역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과 구동계는 험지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신속한 전개와 전술적 기동을 보장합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KLTV 백팔십이는 단순한 수송 차량을 넘어 다양한 전장 환경에서 다목적 활용이 가능한 전술 자산으로 평가됩니다. 임무 적응성 또한 KLTV 백팔십이의 강점입니다. 기본적인 병력 수송 임무뿐만 아니라 지휘통제 차량, 정찰 차량, 대전차 운용 플랫폼, 후방 보급 지원 등 다양한 임무 형식으로 개조가 가능합니다. 모듈화된 설계는 신속한 임무 전환을 가능하게 하며, 이는 군이 필요로 하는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LTV 백팔십이에는 최신 디지털 전장 관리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위성항법장치, 지피에스와 실시간 통신 장비가 결합되어 전장 내 다른 부대와 원활한 정보 공유와 작전 협조가 가능합니다. 이는 네트워크 중심전, 엔씨더블유 환경에서 필수적인 요소이며 한국군이 미래전에 대비하는 중요한 능력 강화를 의미합니다. 또한 차량 상부에는 기관총이나 유탄 발사기, 심지어 대전차 미사일까지 탑재할 수 있어 화력 운용에서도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수출 가능성 또한 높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KLTV 계열 차량을 필리핀 등 여러 국가에 수출한 경험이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형 KLTV 백팔십이는 합리적인 가격과 높은 성능을 바탕으로 해외 시장에서 큰 경쟁력을 갖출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경전술 차량을 필요로 하지만 첨단 장갑차나 대형 전투 차량은 부담스러운 국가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KLTV 백팔십이의 등장은 한국군의 전술 기동력을 크게 향상시킬 뿐 아니라 국제 방산 시장에서도 대한민국의 입지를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전투 현장에서의 생존성과 기동성을 모두 만족시키면서 다양한 임무 수행 능력까지 확보한 이천이십육 년형 KLTV 백팔십이는 명실상부한 차세대 전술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실전 경험이 결합된 이 차량은 향후 오랫동안 군의 핵심 자산으로 활용될 것이며, 나아가 세계 각국의 군대에서도 주목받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